우리가 그동안에 배웠던 거 x를 n제곱한다 라고 했을 때 얘를 x의 n제곱을 적분한다. 그러면 x의 n 플러스 1을 하고 이거 역수 n 플러스 1분의 1을 해서 적분상수 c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. 그다음에 우리 앞에서 x분의 1 이걸 적분하면 ln 절대값 x가 나온다. 이거 알고 있었던 내용이죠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쓰시면 되겠고요. 이런 것도 좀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x의 제곱분의 1 이걸 적분한다. 그러면 integral x의 마이너스 1을 적분하는 거니까, 자, 그러면 여기다 플러스 1 하면 x의 마이너스 1 얘 역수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적분상수 c, 그래서 마이너스 x분의 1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integral 어떻게 쓰는 거? 루트 x분의 1 1을 적분한다. integral 루트 얘는 x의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하면 되겠죠, 지금. 그치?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하고 적분상수 하면 되니까 여기다 플러스 1을 하면은 x의 2분의 1이 될 거고 얘의 역수 그럼 2가 되죠, 지금. 그치? 그래서 플러스 c, 그래서 2배 루트 x 플러스 c가 된다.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나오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인데요. 자, 우리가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면 되죠, 지금. 그치? 아, 그냥 적분을 그냥 얘를 적분하면 그냥 이게 나오면 돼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얘를 적분하면 누가 나와야 되냐? 그럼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얘는 상수값입니다. 그치? 그러면 얘만 미분하면 여기는 ln a분의 1이 있을 거고 ax가 있을 거고 ln a가 나오죠. 이렇게 약분되니까 얘 미분하니까 이거 나오는 거 맞죠, 지금? 그치? 그러면 이제 우리 암기하시면 되겠죠. 얘를 적분하면은 ax 나오는데 누가 나와야 돼? ln a분의 1 적분상수 c가 나와야 된다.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. 자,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우리가 여기가 e의 x 2라고 하면 되니까 e에다 integral ex 이렇게 하면 되죠. 그쵸? e가 있을 거고 ex 적분상수 c잖아요. 그쵸? e의 x 플러스 1 적분상수 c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쓰면 되죠. e의 x 곱하기 e의 제곱, 여기 4라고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적분을 하시면 4가 있을 거고 얘는 e의 x가 있을 거고 누가 ln 2분의 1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했죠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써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ln 2분의 ex 플러스 뭐 2 이렇게 쓰고 적분상수 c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여기는 삼각함수의 부정적분 다 암기하셔야 되는데, 자, 얘를 미분하면은 얘가 되는 거 맞죠, 지금? 그쵸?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미분에서도 잘 암기하자고 했던 겁니다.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, 타서 싫어 싫어, 그치? 싫어, 타서 싫어 이렇게 가는 거죠, 지금. 그치?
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면 되겠죠. 미분하면은 얘는 코탄젠트. 코 같아서 코가 싫어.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됩니다. 그지? 그치? 그 다음에 요것도 코가 싫어. 코 같아서 코가 싫어. 이렇게 이제 해야 되니까. 얘를 적분하면 얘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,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아, 결국에는 여기 사인 계열이죠. 여기 사인 계열이죠. 이것도 사인 계열이죠. 사인 계열을 뭘 하면은 적분하면 다 뭐가 생긴다? 마이너스가 생긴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